안녕하세요, 미투일기입니다. 투자 현황 공유드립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제 계좌 폭락장 이후의 상황인데요. 저번 주 금리 인하 관련 이슈로 조정장인 상황에서 얘기 드린 대로 일반 종목들을 손절을 하고 그 돈으로 변동성이 심한 레버리지 종목을 약 천백만 원 정도 매수를 하였습니다. 그 뒤로 바로 반등을 하여 지금은 이전보다 이백만 원 정도 오히려 플러스 계좌가 되었습니다. 레버리지 종목으로 나름 조정장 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빠졌을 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향후 증시가 좋아진다면 상승폭 또한 더 가파르게 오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 정권의 호재 종목인 피터 틸의 팔란티어 PTIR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빠졌을 때 제가 추가로 매수하고 나니까 다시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여 가지고 지난 최고점을 거의 회복한 상태입니다. 이 주식의 변동성은 정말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병행해서 제가 단타 기법으로 투자 중인 국내 수익 매매 현황도 간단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. 세 개의 계좌로 놔두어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보시다시피 일평균 팔에서 십만 원 전후로 용돈벌이 이상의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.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되었는데 나름 제이의 파이프라인이라고 생각하면서 만족스러운 수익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제 비중은 미국 주식이 답이다라는 생각으로 지속적으로 미국 주식, 특히 SOXL 세 배 레버리지를 주 종목으로 투자 생활을 이어가겠습니다. 주식 투자는 결과가 당연히 좋아야겠지만 오랫동안 투자 생활을 해나감에 있어 그 과정 또한 결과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. 주식 투자로 정말 대박이 나면 못하겠습니까? 투자하면서 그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고 폭락장만 찾아오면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만 받아가지고 건강까지 해치신다면 오히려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비록 투자 성과를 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 과정을 즐기면서 주변 이슈에 전문가들의 이 말 한마디에 흔들리지 않으면서 본인만의 철학대로 원칙대로 해나가는 것, 이 모든 게 다 보시는 이 머털도사의 한 장면처럼 본인 마음 먹기 나름이다 라는 이 누더기 도사의 가르침대로 뚜벅뚜벅 본인만의 투자의 길을 가다 보면 원하시는 경제적 자유의 상황이 반드시 찾아올 것 같습니다. 저처럼 레버리지의 변동성을 즐기시면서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꼭 해주시고요. 함께 화이팅 하면서 투자 생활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전문가보다는 일반 서민의 입장에서 저와 같은 종목에 비슷한 스타일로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해나가는 유튜버 분들에게 관심이 많이 가고 있는데요. 그분들의 진심 어린 조언들이 오히려 제 투자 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럼 행복한 성탄절 맞이하시고 미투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